김성민, 주승우, 이강준 소리 질러! 아, 고맙습니다. 아.
일단 무거운 발걸음 해주신 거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laughs> 생각하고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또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이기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 이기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강준 선수가 맨 뒤쪽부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그린 주승우.
키움 히어로즈 화이팅!
김현 선수는 엠지샷 요청받았습니다. 엠지샷. 김성민 선수 이런 방식의 사인회 어, 팬밋업 처음인데 어떠세요?
어, 낯설면서도 재밌긴 하네요.
아, 낯설면서 재밌다.
매 경기마다 이제 열심히 던지시는 모습 보면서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화이팅!
화이팅! <laughs> 사실 아, 약간
본인도 알지 않을까요?
하나, 둘, 셋. 주승우! 하는 거 여기 카메라 보시고.
제가 하는 거를 찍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아, 본인이 김성민 화이팅을?
아, 직접 하라고요?
아, 직접 하라고요.
김성민 화이팅!
화이팅! 자, 마무리. 이거 음료는 오렌지 주스와 사과 주스가 있는데요. 아, 랜덤으로 조공을 위해 준비해준 선수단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아.
낯설지만 설레고 재밌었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팬분들 봐서 좋았고요. 다음에 또 이런 자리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 재밌고 뜻깊었던 자리 같고 오늘 꼭 이기겠습니다.
선수부터 이 등, 이 등, 일 등은 우리 김성민 선수가 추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발표하시면 안 되고 전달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뽑아주시고요. 네, 주승우 선수도 몰래 네, 봐주시고 주승우 선수까지 하나로 의료재단 건강검진권이고요. 김성민 선수가 뽑은 일 등 선물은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주홍 선수의 친필 사인이 담긴 실사용 배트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배트가 전달되겠고요. 기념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laughs> 진짜 뜻깊은 이벤트를 했고 즐거웠고 일 단까지 당첨이 되어가지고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성민 선수님 제일 팬인데 제 이름 뽑아주셔서 감사하고 <laughs> 올해 십오 홀드 이상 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키움히어로즈 화이팅!
새로운 걸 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고 어, 선수분들 옆에서 뵈니까 어, 되게 새로운 것 같아요. 아, 김성민 선수가 손마킹 해주셨는데 가까이서 봐서 너무 좋았어요. 키움 히어로즈 화이팅!